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은 어, 클라리넷을 연주하기 위해서 맨 처음 일 단계인 소리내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클라리넷의 소리는 어, 리드를 떨려서 소리를 내게 되는데요. 그 부분이 바로 이 마우스피스입니다. 마우스피스를 구성하고 있는 것은 리드, 그리고 리드를 조여주는 ligature 또는 조리개라고 하고요. 이 위에 마우스피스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. 리드를 이렇게 맞추실 때는 끝부분이 딱 됐을 때 딱 끝이 딱 맞아 떨어질 수 있도록 맞춰주시고, 그리고 이 안에 마우스피스 안쪽에 선을 중심으로 ligature를 그 안에 들어갈 수 있도록 조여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맞춰주시면 됩니다. 자, 리드를 떨어서 소리를 내는데 리드를 떨게 만든 것은 바람입니다. 바람은 우리가 바람을 후 하고 호흡을 불어서 소리를 내게 되는데 기본적인 모양새는 이렇게 됩니다. 에, 엉, 이렇게 소리를 내게 됩니다. 리드가 마우스피스에 연-, 연결되어져 있을 때 이 안에 좁은 공간들이 보이는데요. 가지고 계신 마우스피스와 리드를 사용해서, 어, 관찰해 보시면 충분히 아실 수 있을 거예요. 이 사이로 호흡을 넣게 돼요. 이렇게 집어넣을 텐데 여기에 직접 바람을 넣게 되면은 입술과, 입술과 치아를 사용해서 적정한 힘을 주게 돼요. 아래는 리드에 직접 치아가 닿으면은 안 되니 아랫입술을 덮어주시고, 위에는 치아가 닿을 수 있도록, 어, 패치를 붙여놨습니다. 만약에 없으신 분들은 구입해서 붙이시고, 그게 아닌 경우에는 그냥 우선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. 자, 입에 대실 때는 에 한 모양에서 아랫입술을 약 일 센티미터가량 되는 지점에 댑니다. 그리고 위에 치아도 그 위에다가 변형하지 말고 그대로 닫아줄게요. 음. 앞으로는 위에 치아가 닿으면은 움직이지 않을 거예요. 이렇게. 그리고 소리를 낼게요. 어떻게 잘 되시나요? 이 경우 너무 끝에를 무시면 바람이 잘 들어가지 않고, 너무 많이 무시면, 어, 지금 같은 시원한 이런 소리가 나지 않고 삑소리가 나기도 합니다. 그래서 위치를 잘 조정해서 잡아주시면 돼요. 이걸 할 때는, 어, 소리가 어떤 소리가 맞는지 잘 모르시잖아요. 그래서 제가 준비한 방법은 이와 같은 튜너를 사용하는 것입니다. 튜너는 어떤 걸 사용하셔도 상관없습니다. 어, 보시기에 편하신 거, 어, 마음에 드시는 거 선택하시면 되고요. 어, 다만 이제 무료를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리죠. 나중에 필요하시면은 유료 결제를 하셔서 사용하시면 되고요. 저는 이, 이렇게 생긴 튜너를 준비했습니다. 튜너를 앞에 놓으시고, 자, 이 앞에 있다 가정을 하고, 자, 보이시죠? 알파벳이 뜨고 있죠? 자, 이건 음높이를 말해요. 보시면 이 음높이에서 F가 뜰 수 있도록, 자, F가 뜨는지 보도록 할게요. 잘 되시나요? F가 뜨고 나서 파란불에 머무르면 더 좋고요. 파란불 가운데, 가운데 부분에서 가장 근처쯤으로 유지할 수 있도록 꾸준히 일정하게 소리를 내시는 게 중요합니다. 기본적인 서-, 어, 요소이기 때문에 이거를 잘 할 수 있도록 트레이닝 하셔야 됩니다. 앞으로도 연주를 하실 때 소리가 잘 안 난다거나 아니면은 바람이 답답하게 나간다거나 이럴 경우에 그때 때마다 꺼내서 이렇게 체크를 하시면서, 어, 어, 편안하게 소리를 낼 수 있는 방법들을 찾아가시는 방법으로 사용할 것이니 잘 기억해 놓고 사용하시기 바랍니다. 이상으로 소리 내는 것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